허리에 부담이 적어 초보자도 가능한 코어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코어 운동은 플랭크라는 동작이 있잖아요. 사실 플랭크는 우리가 잘 알고 있긴 하지만 코어 운동으로서 아주 좋은 운동은 아닙니다. 물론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거 외에 좀 더 많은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코어 운동이 있기 때문에 플랭크 외에 다양한 코어 운동들을 배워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맥길 빅3 코어 운동입니다. 맥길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세계적인 척추학자이고 저희 나라에서도 SBS 스페셜을 통해서 프로그램들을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맥길 빅3 코어의 특징은 플랭크와 같은 동작들을 하지 않고 플랭크가 아닌 다른 동작들을 대표적으로 활용하는 코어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같은 면에서 사용되는 플랭크는 바닥에서 바닥을 바라보고 하는 같은 면의 동작이라고 하면 빅3 동작은 맥길 박사가 만든 맥길 curl up, 상체를 세우면서 척추의 긴장감들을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복근을 강화시켜주는 운동, 그 다음에 측면에서 하는 사이드 플랭크, 그 다음에 팔, 다리의 사지의 움직임들을 코어에서 컨트롤할 수 있는 bird dog이라는 동작, 이 세 가지 동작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양한 면에서 측면, 전면, 그 다음에 팔다리의 움직임들을 만들어내는 다양한 동작들의 코어 운동으로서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고 코어 운동으로서 아주 효과가 좋은 동작들로 만들어진 운동 프로그램입니다. 운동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는 호흡법을 먼저 익히셔야 되는데요. 다음 시간부터 진행될 맥길 빅3에 앞서 오늘은 브레싱 호흡법에 대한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호흡법들은 숨을 마시고 뱉는 호흡, 기본적인 호흡들이잖아요. 자, 보통 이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복식 호흡까지 하지 못하고 보통 이 가슴 앞에서 호흡이 짧게 이루어지는 흉식 호흡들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시거든요. 횡격막 호흡이라고 해서 호흡을 깊게 마실수록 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복식 호흡을 할 수 있는데, 이 호흡의 양이 많을수록 훨씬 더 강한 동작들과 그 다음에 척추의 긴장감을 많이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호흡법을 먼저 배우시고 그 다음에 코어 트레이닝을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복식 호흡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복식 호흡이라고 하는 거는 횡격막을 아래로 내리고 올리면서 훨씬 더 많은 양의 호흡을 마시는 방법인데요. 천천히 마시면서 배가 부풀게. 자, 배가 부푼 상태에서 호흡을 뱉으면서 후. 자, 코로 마시고 입으로 뱉는데 코로 마시는 동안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배가 천천히 부풀어집니다. 그러면서 산소가 굉장히 많이 차게 되는 거죠. 천천히 코로 마시면서 배가 부풀게.
입으로 천천히 뱉으면서 복강의 압력이 다시 낮아지면서 배가 들어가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배가 부풀어지고 줄어들면서 호흡을 많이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이 갈비뼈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훨씬 더 많은 공간들을 확보할 수 있게끔, 훨씬 더 복강이 크게 넓어질 수 있도록 배와 늑골이 같이 벌어지게끔 하시면 돼요. 천천히 코를 마시면서 천천히 입으로 뱉으면서 다시 조여주시고, 코를 마시면서 큰 부풀어지는 풍선처럼 만들어주시면 나중에 운동할 때 훨씬 더 강도 높은 훈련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코어의 안정성도 훨씬 더 키울 수 있습니다. 물론 맥길 코어 운동은 지금 하시는 복식 호흡으로 훈련을 하지 않지만 기본적인 복식 훈련을 통해서 그 다음에 나은 단계의 호흡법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복식 호흡법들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세 번만 해볼게요. 자, 손을 배에다 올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코로 숨을 마시면서 배가 부풀어지게. 자, 이게 가장 기본적인 복식 호흡법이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복식 호흡을 연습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브레싱 호흡법이라는 호흡법을 연습할 거예요. 좀 전에는 배가 부풀고 줄어드는 동작들을 통해서 복강의 압력이 높아지고 훨씬 더 많은 산소를 섭취했다면, 브레싱 호흡법은 복식 호흡을 기본으로 해서 이 호흡량을 늘리지만 배가 움직이거나 나오거나 들어가지 않는 코어를 꽉 조인 상태, 코어 주변 근육들과 코어가 단단하게 조여져서 이 움직임들을 잘 컨트롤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배에 힘을 주면서 코어를 꽉 잠그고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통해서 몸통들을 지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뭐 플랭크라든가 앞으로 하게 될 빅3 운동들도 대부분 다 브레싱 호흡법을 사용해서 하는 겁니다. 자, 이런 동작들로 버텨주시면 돼요. 우리가 이 팔을 버티기 위해서 팔에 힘주는 게 아니라 사실 이제 코어에 힘을 주는 거잖아요. 이제 복강의 압력이 높아진 상태에서 코어와 주변에 있는 둔근, 그 다음에 척추 기립근, 다혈근, 기타 등등의 근육들이 꽉 조여지면서 이 팔이 움직이지 않도록 버텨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브레싱 호흡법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압력을 높여주고 코어를 꽉 잠궈서 주변 근육들이 움직이지 않게끔 버텨주는 거죠. 예를 들면 팔로만 버틴다고 하면 자세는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버텨지겠죠. 그러면 골반이나 척추는 지금 기울어진 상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안정성이 떨어지게 되고, 자, 코어에 힘을 주고 복강의 압력을 높여서 하는 브레싱 호흡법들은 골반과 척추가 버틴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외부에 오는 힘이나 충격들을 코어를 통해서 척추와 이제 골반에서 안정을 만들어주는 동작들을 브레싱 호흡법이라고 합니다.